여러분들 안녕. 자, 오늘은 제가 지금 방학이 됐는데, 방학된 지 좀 되긴 했지만은 방학된 지 한 달 정도 됐어요 지금. 근데 방학에 학교를 한번 와봤거든요. 지금 학교 내부는 아니고 놀이터인데, 놀이터 외부에 있는데, 와, 어? 저기 왜 불이 켜져 있어? 자, 잠시만요. 지금 학교에 불이 켜져 있어요. 누가 있는 건지 아니면 안 꺼진 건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전 지금 정글짐에 있는데 정글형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 후! 어, 오랜만에 와보니까 여기도 무섭다. 또 오랜만에 와보니까 되게 좋네요. 또 오랜만에 와보니까. 운동장도 여기 있는데 여기는 시간상 가지 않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